안녕하십니까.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자, 이천이십이 년에 사십사 일째 된 날입니다. <laughs> 사십, 웰컴. 이천이십이 년 사십사 일, forty-fourth day. 기도할까요? 성령 하나님 오시옵소서. 이번 주일, 아, 이월 두 번째 주일입니다. 함께 하시고 우리가 정말 주 안에서 매일매일 감사, 찬양, 즐겁게 주님을 반기는 주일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아, 저는 오늘 새벽부터 일어나서 얼마나 찬양을 하면서 기뻤는지 모르겠습니다. 막 울고 기뻐서 주님께. 어저께 저녁에는 또 막 새벽에 우리 아내가 막 기침하고 열이 나서 어, 저기 뭐야 급하니까 자기도 그 COVID testing을 했대요. 근데 음성인 거야. 근데 어쨌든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 학교 지금 어, 깜장시내 그 도미토리에서 몇 명이 걸려가지고 이번 주는 셧다운 시켰어요, 학교를. 학교 못 가요. 그리고 어, 다음 주에부터 이제는 가려면 저희가 교수도부터 학생부터 다 그 자가 격리 아니죠, 뭐야, 테스트해서 음성인 거를 proof하고 클래스 들어오게 돼 있어요. 참 이상한 세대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주일 예배 말씀 삼 장 구 절 한 절을 가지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아멘. 프놈펜에 어, 하나님의 빛의 자녀 교회가 있습니다. Children of Light, 빛의 자녀 교회라는 교회가 있어요. 한국 선교사님이 아주 오래전에 어, 우리 시골에서 온 대학생들을 같이 합숙 생활하면서 지금 십 년 이상 하는데 어, 너무나 아름다운 열매가 많습니다. 그 교회에서 이제 이월 이십일 날 설교해달라고 그래서 내가, 아, 내가 지금 그 전에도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 묵상하면서 이걸 설교를 해야겠다 그랬는데 고맙다고 내가 어, 설교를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내가 왜 캄보디아에서 설교를 하느냐 보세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이게 farmland라는 거예요. farmland. 근데 캄보디아 말로 하면 너희는 하나님의 논밭이요. 논밭. 그죠? 논, 논두렁이란 말이죠. 캄보디아의 지금 칠십 퍼센트 이상이 아직도 농사입니다. 아직도 쌀 농사하고 있습니다. <laughs> 놀랍죠?
쌀농사 하는 자녀들이니까 음? 지금 캄보디아에 대학을 나온 사람이 일 퍼센트가 안 돼요. 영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지금 캄보디아 프놈펜에서 대학을 간다는 건 엄청난 특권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시골에서는 고등학교를 아무리 우수하게 졸업을 해도 프놈펜까지 와서 대학을 한다는 거는 하늘의 별 따기고 뭐 어떻게 해요. 물론 지방에도 학교가 대학이 있습니다. 거기도 다 가겠죠. 그러나 프놈펜에 오는 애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 옛날에 육십 년도 때, 칠십 년도 때 어? 시골에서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면 똑같은 얘기예요. 그러나 그 부모들은 다 이제 농사 짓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월 이십일 그 농사꾼의 아들, 애들에게 이 말씀을 당연히 해야겠죠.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다. 논덩어리다. 논덩이다. 근데 우리는 뭐야? 하나님의 동역자들이. 동역한다는 거예요. 동갑이라는 소리예요. 동갑. 동갑의 동역자, 동이가 같은 동이에요. 같은 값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가능합니까, 지금? 아, 제가 지금 박사 논문을 갑과 을이라고 써가지고 했는데, 왜냐? 선교사들이 그냥 미, 캄보디아에 도착하는 순간 그냥 갑이 되는 거예요. 그 있는 사람들이, 배운 사람들이 부자 나라에서, 거기 미국에서 그냥 오면 그냥, 그냥 밑으로 그냥 쫙 깔고 들어옵니다. 왜? 이 나라도 patron client, 갑과 을의 관계가 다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큰 땅의 지주들이 소, 그 소적인이라고 그러냐? 무슨 그 땅 주인이 그냥 사람들 넌 이만큼 해, 넌 이만큼 땅, 넌 이만큼 해. 소작을 맡겨서 했기, 그런 문화가 때문에 아직도 칠십 퍼센트가 그러기 때문에 그냥 깔고 들어온단 말이에요. 야, 어떻게 하면 내가 그들과 동역을 할 수 있을까? 큰 숙제죠. 그래서 제가 어, 박사 논문 자체를 이렇게 십오 년 동안 아이들을 품고 그 아이들을 교육시켜서 신학교 교육시켜서 열네 명을 목사로 만들고 개척을 하고 그 다음에 뭐 백 명씩 신학생을 해서 계속 개척을 하고 뭐 이런 분들, 이런 분들이 과연 동역이란 co-laborer, 동갑으로 가려면 얼마나 많 갈까? 그래서 제가 지금 어, 그 석사 과정에 있는 여덟 명 학생들과 같이 고민하면서 어떻게 하면 너희들이 자립할 수 있을까? 왜? 그 여덟 명의 목회자 횟수를 세봤더니 팔십삼 년이더라고요. 어떤 친구는 뭐 이십 년 목회했고, 어떤 친구는 십오 년 했고, 어떤 뭐 제일 작게 한 애가 오 년. 그리고 이제 가서 저, 저기 Master of Divinity 석사 받고 뭐 가서 육 년, 십 년 목회하다가 이제 그 신학교 교장이, 아, 저 뭐야, 어, 교수가 되려고 와서 지금 제 밑에서 마지막 훈련 받고 있는 팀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어떻게 너희들은 십오 년 목회, 이십 년 목회라고 자립을 못하냐? 뭐 딱 까놓고 얘기했어요. 그래, 이십 년 했는데 교인이 얼마야? 그랬더니 뭐 어른들 한 스무 명, 애들 한 삼십 명. 이야, 뭐 어떻게 이십 년을 그러고 있었을까?
그러니까 만약 이 교단에서 월급을 안 줬으면 저 친구도 어떻게 버텼을까? 뭐, 뭐 버티긴 뭘 버텨? 아무도 못 버티죠. 다, 다 때려치, 다 때려쳤겠죠, 목회고. 생활이 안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냥 목회라는 것이 생활하는 방법이 돼버린 거예요. 아, 그렇다면 이렇게 개척교회를 어, 이 지금 장로교단에서 백육십 개를 했는데 한 교회도 자립을 못 시켰으니 이렇게 백 년 또 해봐야 만 육천 개가 돼봐도 교단에서 월급 안 주면 목회 못할 사람들만 키워 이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아, 이건 아니지. 우리가 동갑으로 가자. 동갑으로 가는 길은 너무 힘들어. 그렇지만 너희들도 고생하고 우리도 고생하지만 자립하는 길로 가자. 물론 한국도 지금 칠십 퍼센트가 자립 못했습니다. 우리가 경제적으로 뭐 아홉 번째 간다고 자랑하는 나라도 그 부자 나라도 그 부자 나라의 칠십 퍼센트. 그러니까 여기는 뭐 구십구 퍼센트도 자립 못하는 것도 당연하겠죠. 그러나 지금부터라도 자립하는 길로 가야 언젠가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빌딩을 짓는데 blueprint에 스펙을 안 하고 하면 그건 지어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립한다는 걸 하고 십 년이건 이십 년 투자해야 어느, 어느 순간 자립하는 거지. 아예 그거를 생각하자면 이런 식으로 이십 년 또 지나가 봐야 그 친구 사십 년 후에 은퇴할 때도 자립 못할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 참 큰 딜레마, 그리고 그 교단적인 차원에서도 저한테 바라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co-working 하는. 그리고 말씀해 보니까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다. 여기 곡창 지역입니다. 캄보디아가. 엄청나게 쌀이 나가 만드는. 사실 베트남한테 뺏긴 땅, 그 땅에서 지금 몇 명을 먹일 수 있는 쌀이 나오고 있냐면 칠억, 백만, 천만, 칠천만, seventy million, seventy million 인구가 먹을 수 있는 쌀이 캄보디아 사람이 뺏긴 땅에서 나오고 있어요. 근데 캄보디아 인구가 지금 몇인 줄 아세요? sixteen million. 야, 그러니까 그것만 안 뺏겼어도 캄보디아 아무것도 안 하고도 부자 나라인데 뺏겼어, 베트남한테. 그래서 지금 베트남이 일억 가잖아요. hundred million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땅이 없었으면 그것도 베트남도 그지예요. 근데 어쨌든 근데 어떻게 됐어요? 캄보디아는 이 곡창지대인데 딱 세 가지의 농사를 합니다. 첫째는 뭐냐 하면 육 개월 동안 비가 쫙 오는 걸 이용해서, 비가 오면 이제 물이 쫙 차니까 여기는 칠십 퍼센트가 농사를 짓고 칠십 퍼센트가 집이 다 seven feet high 올라가 버렸어요. 왜? 물이 오면 그냥 물이 다 차. 그래서 캄보디아 칠십 퍼센트가 화장실이 없어요. 화장실 어떻게 줘요? 지면 다 물에 똥이 막 둥둥 떠다니는데 오히려 그냥 곳곳에 다니면서 뿌리는 게 낫다. 비료로 쓰니까.
근데 그 첫 번째 육 개월 동안 하는 데가 이제 wet season crop이라고 그래요. wet season. 그건 이제 어, 씨 뿌리기를 언제 뿌리냐면요. 이제 비가 막 오기 시작하는 게 가장 더울 때가 사월. 사월 막, 막 찜통입니다. Dry season. 그러다 갑자기 비가 이제 막 장마가 막 진짜로 막 바켓으로 부는 것처럼 와요. 오월 달부터. 그러면 이제 농사꾼들은 기다리는 거예요. 이렇게 했다가 어느 날부터 막 쏟아지는 게 계속되면 이때다. 그리고 밭에 나가서 씨를 쫙 이렇게 막 뿌립니다. 막 그냥 막 뿌려요. 이렇게 이렇게 심는 게 아니라 뿌려, 그냥 뿌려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돼? 비가 쏟아져서 이제 싹이 쫙 나와요. 그러니까 오월부터 칠월까지 그냥 막 뿌리고 그 다음에 유월부터 구월까지 언제 뿌렸나 해서 어느, 어느 정도 사이즈가 되면 가시 뽑아가지고 모시기, 모시기, 어, 모내기를 합니다. 모내기. 그래서 한 줄로 쫙 이제 심는 거예요. 그리고 육 개월 뒤에 십이월 달에 이제 쫙 harvest 합니다. 보통 한 헥터, 여기 이제 헥터로 계산하잖아. Metric system이니까 백 미터, 백 미터. 그걸 헥터라고 그래요. 백 미터 엄청난 땅이죠. 쫙 백 미터에서 백 미터. 그 땅에서 쌀이 얼마가 나와야 되냐면 one ton. Ton metric ton이 나와야 이게 좋은 땅인 거예요. 이게 헥터가 미국 사람들 생각에는 American system은 two point four seven acre. two point four seven acre. 그러니까 이 점 오 정도 에이커에서 one ton이 나와. 그렇게 나오는 땅이 여기 뭐 바탐방, 깜뽕똥, 깜뽕참, 뭐 스웨트랭 제가 다 다니면서 연구한데 굉장하죠. 아유, 바탐방은 뭐 자기네들도 곱창, 바탐방 쌀이 맛있다는 또. 두 번째는 이제 한 그거보다 한 팔십 퍼센트 이상밖에 안 나오는데 예를 들어 깜뽕, 깜뽀, 콕콩 뭐 이런데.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한 뭐 한 육십 퍼센트 나오는데 거기는 이제 프렛비행, 라타나끼리, 몬돌끼리 산속 물이 충분하지 않은데. 그래서 캄보디아는 두 번 돌립니다. Wet season이라고 그래가지고 아까 말한 것처럼 딱 December에 추수하는 거. Dry season은 언제 시작하냐면 십일월 달에 뿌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장마가 탁 지고 물이 빠졌는데 아직도 물이 고여있는 지역들이 있거든요. 그 지역에는 또 November 한 번 더 심습니다. 저쪽에서는 막 harvest하고 있고 여기는 또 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와, 한국 같으면 환상이죠. 한국은 딱 한, 한 번 하잖아요. 그죠? 봄에 심어서 가을에 하고 겨울이 꽁꽁 얼어보는데 그래서 이제 겨울에는 밭을 쓰잖아요. 그죠? 보리 같은 거. 근데 여기는 쌀을 또 심는 거예요. November에 또 뿌립니다. 그러면 딱 삼 개월 후에 자라난 거를 harvest 이월 달에. 여기인데 더 재미난 게 있어요. 여기 구월, 시월 달에 톤레삽이라고 이 큰 호수가 있잖아요. 그 호수는 비가 와가지고 메콩을 따라서 오다가 너무나 물이 차니까 거꾸로 북쪽으로 올라가서 톤레삽이 다시 flood가 되기 시작해요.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땅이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딱 구월 달쯤 시월 달에 쳐다보다가 물이 차기 시작할 때 차는 그 바로 앞에다가 쌀을 그냥 막 심어놓습니다. 묻어놓습니다. 그러면 물이 차기 시작하면서 싹이 나기 시작하면서 너무 놀라운 것은 이 싹이 물이 있으니까 계속 차는 거에 따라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이 차는 위에 싹이 탁 났어요. 그럼 물이 차니까 싹이 계속 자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 자라는 줄 아세요? 사 미터까지 자라요. 그게 얼마예요? thirteen feet. 거의 이 층. <laughs> 놀라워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참 놀라우신 하나님. 그래서 그게 물에 이렇게 떠 있는 거예요. 그래서 floating rice야. 물 위에 이렇게 호수에 떠 있어, 라이스. 그걸 가난한 사람들이 보트를 타고 갔어. 그거는 이제 보통 헥터에 반도 안 나온대. 하프 톤도 안 나와. 그렇지만 뭐, 어, 저는 저의 꿈은 우리 같이 이렇게 여덟 명 내가 개원 신학교 학생들, 목회자들, 신실한 목회자들 다 정말 아, 같이 동역자가 돼서 코워커가 돼서 같은 동갑들이 돼서 네. 이렇게 다른 지역마다 다 다르거든요. 육 개월 할 수 있는 데 있고 삼 개월 할 수 있는 데 있고 구 개월 동안 물 위에 떠다니는 사람들도 있고 그들이 우리의 필드. 그들에게 중요한 건 추수죠. 보라, 추수 때가 되어 밭이 희도다, 하얗다, 추수할 때다. 일꾼을 보내달라고 기도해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여기 언제 떠나야겠죠. 제니랑 여기서 뭐, 네? 죽을 때까지 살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캄보디아의 일꾼들을 키우고 성장시켜서 정말 동갑, coworker, co-laborers가 되어서 동역자가 되어서 물려주고 전 세계 모든 영혼들을 필드로 바라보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성령 하나님 오셔서 이번 주일 그렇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봬요. 음.